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실기 이천십구 년 상시검정 일 회 실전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목은 데이터베이스 실무 문제 일 디비 구축 삼십 점 배점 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면요. 네, 학생들의 봉사활동 내역을 관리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구축하고자 한다. 복원 문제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배포한 샘플 A형 데이터를 바탕으로 복원한 겁니다. 다음 지시사항 각 테이블 완성하시오. 네, 사 점 몇 점 다섯 문제. 봉사기관 테이블, 봉사기관 테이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기관 필드 선택했고요. 입력 마스크 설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에이에이 하이픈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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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두 글자는 영문 대문자 입력되도록 해. 입력 마스크 해당 속성 설정, 대문자는 왼쪽으로 입이 벌어진 꺽쇠, 그리고 음, 영문자 입력 필수는 엘엘, 대문자 엘엘 하이펀 숫자 제로 제로 제로, 그 다음에 세미콜론, 해당 하이펀 기호가 문제에서 조건으로서요. 네, 테이블에 저장되도록 설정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끝에 제로 해서 완성된 입력 정답은 꺽쇠 엘엘 하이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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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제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봉사 내역 테이블, 봉사 내역 테이블 저장하고 닫으면 되겠고요. 봉사 내역 테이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기관명, 기관명 선택, 믿음 요양원, 소망복지관, 사랑복지관 중 하나만 입력될 수 있게끔 유효성 검사 규칙을 설정하시오. 유효성 검사 규칙 설정은 유효성 검사 규칙과 유효성 검사 텍스트 같이 두 개 다 입력해 줍니다. 자, 셋 중에 하나만 입력해라. 오알로 연결해도 되고 in, 네, in을 사용해서 in 쌍따옴표 믿음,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믿음 요양원 쉼표 소망복지관 쉼표 사랑복지관 요렇게 세 개. 네. 유효성 검사는 믿음 요양원, 소망복지관, 사랑복지관 중 어, 입력하시오. 요렇게 오류가 있을 때 알림에 대한 제목 설정입니다. 네.
저장 버튼 누르면 풀이 끝났고요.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봉사 내역 테이블 현재 그대로요. 봉사 내역 테이블에 봉사 날짜, 봉사 날짜 필드, 필드 선택하고요. 새로운 레코드가 추가되는 경우 시간을 포함하지 않는 시스템 오늘 날짜가 기본으로 기본값 설정, 컴퓨터의 시스템 날짜는 데이트 함수 해서 데이트 갈록구름이만 입력하면 되겠고, 주의사항은 앞에 이퀄 입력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재학생 테이블의 연락처 필드, 재학생 테이블, 재학생 디자인 보기, 재학생 테이블의 연락처 필드는 중복 불가능한 인덱스를 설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인덱스, 인덱스에 아니요 되어 있는데 펼침 버튼 눌러가지고 목록 중에 예 중복 불가능 선택하면 되겠고요. 다음 오 번 봉사기관, 네, 봉사기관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봉사기관 테이블에 홈페이지 필드를 추가해 끝에다가 여기다가 추가하겠습니다. 네, 홈페이지 했고요. 네, 데이터 형식은 하이퍼링크, 펼침 버튼 눌러가지고 하이퍼링크 선택하면 끝. 최종 저장 버튼 누르면 네, 테이블 완성 문제 다섯 문제 풀이 끝났습니다. 다음 이 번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봉사 내역 테이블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어, 조회 속성을 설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존 거 좀 정리를 네, 저장하고 닫도록 하겠고요. 봉사 내역 테이블, 봉사 내역 테이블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기관 코드 필드 값, 기관 코드, 네, 기관 코드 값을 입력할 때 봉사 기관 테이블의 기관 코드와 기관명 필드의 값을 콤보 상자 형태로 표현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기관 코드 필드 선택된 상태에서 밑에 일반 탭이 아니라 조회 탭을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의 표시 텍스트 상자 되어 있는데 마우스 꾹 누르면 펼침 버튼 목록 상자, 콤보 상자, 콤보 상자 선택합니다. 그러면 콤보 상자로 해당 그 설정할 수 있는 어, 속성 리스트가 쭉 떠요. 자, 이 중에서요 콤보 상자의 형태를 표현하는데 열의 너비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로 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해당 열의 너비, 열의 너비 부분에다가 요대로 입력하는데 구분기호는 세미콜론을 구분기호로 해서 단위 일 점 오 센티미터 세미콜론 삼 센티미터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됩니다. 자동으로 일 점 오는 일 점 오공일로 바뀌니까 네, 다시 수정하려고 막 끙끙대지 마시고 그냥 두면 됩니다. 그 다음 필드에는 기관 코드가 저장되게끔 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운드 열 일, 열 개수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바운드 열은 일로 두면 되고 열의 개수는 지금 현재 두 개의 열 참조하는 거잖아요. 기관 코드와 그리고 대상 테이블은 봉사기간이잖아요. 봉사기간은 해당 여기 행원본 테이블 및 쿼리 행원본 유형 그대로 두고 봉사 원본 마우스 포인트 찍은 다음에 점점점 눌러가지고요. 해당 음, 테이블 표시 쿼리 작성기로 넘어가면 테이블 표시에서요, 대상 테이블은 봉사기간 더블클릭 또는 추가 버튼 눌러가지고 봉사기간 테이블 추가시키고 여기에 기관 코드 더블클릭 첫 번째 필드, 다음 기관명 더블클릭 두 번째 필드, 요렇게 배치합니다. 네, 저장. 그리고 여행 닫아도 되고요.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열의 개수는 두 개 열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로 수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목록 이의 값을 입력하지 않도록 해. 목록 값만 허용, 예 아니요 돼 있는데 여기 아니요로 돼 있으니까 목록 값만 허용을 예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완성된 설정 결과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행원본 유형은 테이블 및 쿼리로 하고 행원본의 삼 점 메뉴 선택해 가지고요. 네, 쿼리 작성기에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상 테이블에 두 개 필드 추가시키고 바운드 할 열은 실제 저장될 열, 그 다음에 열 개수는 네, 두 개 열이니까 마지막으로 목록값 허용. 예. 자, 이번 풀이 끝났고요. 오 점 몇 점이었습니다. 삼 번으로 와서 테이블 관계 설정, 이건 점수 주는 문제예요. 네. 요거는 저장하고 상단에 데이터베이스 도구의 관계 클릭. 네, 이렇게 관계 나타났는데 해당 관계에서요. 자, 문제에서요, 기존에 있는 관계는 유지하고요. 추가적으로 봉사 내역 테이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봉사 기간 테이블 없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테이블 표시, 봉사 기간 더블 클릭. 됐죠? 네. 봉사 내역 테이블의 기관 코드가 봉사 기간 테이블의 기관 코드를 참조하게끔 이게 지금 설정이 돼 있네. 네. 원래는 없다라고 가정하고요. 없다라고 가정하고 없는 경우에는 설정하는 방법은 기관 코드에서요, 봉사 내역의 기관 코드에서 봉, 봉사 기간의 기관 코드를 꺼어가지고 어, 놓으면 관계 편집이라고 떠요. 여기 항상 문제에서 보면 네, 어, 데이터 간에 항상 참조 모여서 유지해 됐고, 그 다음에 참조 필드의 값이 변경되면 관련 필드 값도 변경되게끔 해. 그 다음에 다른 테이블 참조할 때 레코드 삭제할 수 없어. 이렇게 두 개만 체크하고 만들기 버튼 누르면 끝. 최종 저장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